건축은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예술입니다. 먹는 것만큼이나 피난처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이 한마디로 필립 존슨의 건축 철학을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는 20세기 현대 건축의 흐름을 주도하며 모던, 포스트모던, 그리고 탈포스트모던 시대를 모두 아우른 건축의 거장이자 혁신가였습니다. 1949년 더 글래스 하우스. 존슨을 세계적인 건축가로 만든 작품 글래스 하우스는 미국 코네티컷주 뉴캐넌에 위치한 유리로 만든 주택입니다. 가로 17.06m 세로 9.75m 높이 3.7m로 구조 유리 커튼월과 철골 구조. 이 집은 주변 자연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내부와 외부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그는 이 집을 두고 자연 속에 위치한 파빌리온이라 칭하며 자연과 건축의 조화를 극대화했습니다. 존슨의 건축 철학 초기에는 미스 반데로에의 영향을 받아 모던 건축을 추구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스타일을 계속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나는 같은 것을 반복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며 본질보다 양식에 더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의 건축을 시대를 초월한 독창적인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1979년에 필립 존슨은 첫 번째 프리츠커 건축상 수상자로 건축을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는 수상 연설에서 건축은 문명을 기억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예술이라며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도구로서 건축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유산과 영향력. 필립 존슨은 뉴욕의 젊은 건축가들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하며 건축계의 대부로 불렸습니다. 그는 모던 건축에서 해체주의까지 건축 사조의 변화를 이끌며 건축이 단순한 구조물이 아닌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예술임을 증명했습니다. 건축은 모든 예술 중 가장 어렵지만 가장 감동적인 작업입니다. 이 말처럼 필립 존슨은 건축을 통해 시대의 한계를 넘어 사람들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영감을 선사한 인물로 기억됩니다. 필립 존슨과 그의 작품을 통해 건축이 어떻게 삶과 자연, 문화를 연결하는 예술이 될 수 있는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필립 존슨의 철학과 작품을 압축적으로 소개하며 그의 건축적 유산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